전국적으로 악성 준공 후 미분양이 사 년 일 개월 만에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집을 다 지을 때까지도 팔지 못한 미분양 세대가 급증하면서 건설사나 시행사들의 자금난이 급속도로 악화될 전망입니다. 서울 아파트 거래량은 한 달 만에 삼십사 퍼센트 이상 급감하고 있고 시장에는 팔지 못한 아파트 매물이 역대급으로 쏟아지고 있습니다. 국토부가 발표한 구월 주택 통계 등에 따르면 전국 미분양 주택이 총 육만 육천칠백칠십육 세대로 집계됐고 특히 악성으로 불리는 준공 후 미분양이 일만 칠천이백육십이 세대로 십사 개월째 늘었습니다. 수도권 전체 미분양이 일만 삼천팔백구십팔 세대로 한 달 만에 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으며 지방엔 미분양의 대부분인 오만 이천팔백칠십팔 세대가 쌓여 있습니다. 주택 매매 거래량 상황도 심각합니다. 서울 아파트 거래량이 사천구백오십일 건으로 한 달 만에 마이너스 삼십사 점 구 퍼센트 기록했고 수도권 거래량도 이십오 퍼센트 이상 줄면서 집주인들의 고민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구월부터 시작된 본격적인 대출 규제로 시장엔 매수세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부동산 시장 침체가 심각해지면서 역전세난 우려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아파트 매물과 전세 물건이 쏟아지고 있으며 지방 주요 도시에서도 전세가율이 팔십 퍼센트를 초과하는 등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아실 자료 등에서 서울 아파트 매물이 팔만 칠천이백육십팔 건으로 급증하고 있고 아파트 전세 매물도 육 점 칠 퍼센트 이상 증가하고 있습니다. 일 주택 이상 보유자에 대한 대출 금지가 확산된 데다 전세대출 금리가 상승하면서 신규 전세 수요마저 감소하고 있습니다. 전세 만기가 돌아오는 집주인들은 제대로 세입자를 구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고 세입자를 구하지 못해 보증금을 돌려주지 못하는 역전세가 터질 수 있습니다. 업계 관계자는 수도권 외곽이나 비수도권에서 역전세가 심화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실제 청주와 포항, 강릉과 목포 등 지방 주요 도시를 중심으로 상황이 심각하며 시장 침체로 전세값보다 매매 가격이 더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전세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할 수 있다는 불안감이 커지는 대목입니다. 한국부동산원 임대차 시장 사이렌에 따르면 지난달 아파트 전세가율이 팔십 퍼센트 이상인 곳이 열아홉 곳으로 집계됐습니다. 수도권에선 경기도 이천이 팔십일 퍼센트로 유일하게 나타났고 나머진 전북 익산과 충북 청주, 강원도 강릉과 목포 등이었습니다. 경북 울진의 경우 전세가율이 구십 퍼센트를 초과하고 있습니다. 지방 아파트값은 현재 십 개월 연속 하락하는 등 침체가 심화되고 있습니다. 특히 매매 가격 하락률이 전세보다 더 크게 나오면서 업계에서는 역전세와 깡통전세 사태가 재현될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과도한 전세가율은 임차인의 전세보증금 미반환 사태로 이어질 수 있으며 지방에서는 시세보다 전세보증금이 더 비싼 사례도 속출하고 있습니다. 실제 목포시 상동에 위치한 아파트 전용 삼십팔 타입이 사천육백만 원에 거래되면서 전세보증금 시세 사천구백삼십오만 원보다도 저렴하게 팔렸습니다. 또 청주와 포항 등에서도 매매와 전세 차이가 일억 미만인 사례를 찾을 수 있습니다. 국내 이공삼공 엠지세대의 주택담보대출 연체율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사회초년생 시기부터 부채 관리에 실패하고 대출금을 연체할 경우 안정적인 자산 형성이 어려워지면서 국내 경제에도 악영향이 될 수 있습니다. 국회 정무위에서 공개된 금감원 자료 등에 따르면 국내 여덟 개 은행의 주담대 잔액이 올해 이 분기 오백팔십오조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사백오십사조 원 대비 이십구 퍼센트나 급증하고 있고 연령별로는 이십 대 이하의 주담대 잔액이 삼십이조 칠천억으로 사십일 퍼센트나 늘었습니다. 이어서 삼십 대의 대출 잔액도 백오십오조 원으로 삼십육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문제는 급증하는 금액과 함께 연체액 상승세도 커지고 있습니다. 올해 이 분기 주담대 연체액이 일조 삼천칠백억 원으로 칠십칠 퍼센트나 상승했고 특히 이십 대 이하의 연체 금액이 천백구십육억으로 이백이십일 퍼센트 폭증한 상황입니다. 삼십 대 연체 금액도 삼천육십오억으로 백오 퍼센트 늘었습니다. 전 연령대에서 대출금 연체 상황이 심각해지고 있으나 특히 엠지세대의 연체 금액 증가율이 다른 연령대를 압도하고 있습니다. 아직 상환하지 못한 대출 잔액 중 연체율도 이공삼공 세대가 가장 높게 나타났고 수입이 낮은 엠지세대가 고금리 상황에서 연체 상황에 내몰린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금융권에선 대출 원리금을 일 개월 이상 갚지 못하면 연체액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경제활동을 시작하는 시기에 대출 연체 상황이 누적될 경우 향후 타행 신용대출이나 대부업 등 다중채무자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중채무는 대출금을 갚기가 더 어려워지는 상황으로 내몰리며 경제활동 위축과 중단까지 이어지는 최악의 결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이공삼공 세대의 주담대 연체는 부동산 영끌이 불러온 나쁜 결과라며 주택시장을 포함해서 경제 전반에 악영향을 줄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또 금융당국은 이들 세대의 연체율 증가 등을 심각하게 인식하고 신용 건전성을 관리할 수 있는 방안을 고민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국내 건설 경기 침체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건설업계 일각에선 올해 시멘트 내수 판매가 과거 아이엠에프 외환위기가 발생한 천구백구십팔 년 실적보다도 크게 낮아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관련 수요가 내년에 더 떨어질 것으로 예상되면서 국내 시멘트 업계가 역대급 위기 상황에 내몰리고 있습니다. 한국시멘트협회가 발표한 이천이십사 년 시멘트 수급 현황에 따르면 올해 삼 분기까지 시멘트 출하량이 삼천이백이십이만 톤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약 십삼 퍼센트 감소하고 있습니다. 건설 경기 침체 상황에서 주요 건설 관련 선행지표가 계속 하락하고 있고 올해 건설 수주액도 과거 이천이십 년 수준인 백팔십조 원 이하로 낮아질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팔월까지의 건축 착공 면적도 작년보다 크게 낮아지고 있으며 시멘트 수요 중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주택 부문도 침체가 심화되고 있습니다. 상황이 심각해지면서 시멘트 업계는 일부 생산 설비에 대한 가동 중단을 검토 중이며 내수 부진 여파로 재고 물량만 계속해서 쌓이고 있습니다. 향후 전망이 불확실해지면서 내년 시멘트 국내 수요가 사천이백만 톤 이하로 추락할 경우 내수 출하 물량이 지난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 수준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업계 관계자는 급격한 출하량 감소로 매출 부진의 탈출구가 보이지 않는다며 생존을 위한 기나긴 터널을 지나는 최악의 시나리오를 가정해야 할 것 같다고 전했습니다. 국내 대표 기업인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국내 대기업들의 실적 부진이 심화되면서 기업들의 성장성과 수익성이 이천십 년 이후 최저치로 추락했습니다. 매출액 증가율이 마이너스로 전환되면서 심각한 수준으로 떨어졌고 영업이익률도 역대 처음으로 삼 퍼센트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국내 기업 두 곳 중 한 곳은 대출이자도 못 갚는 수준으로 내몰리고 있으며 최근 원달러 환율이 치솟는 상황에서 한국 경제 앞날에 먹구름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이 발표한 이천이십삼 년 연간 기업 경영 분석 결과 등에 따르면 비금융 영리법인 기업 구십삼만 오천오백구십칠 곳의 매출액 증가율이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로 지난 이천이십 년 이후 처음으로 마이너스 변동률이 나왔습니다. 업종별로도 제조업이 이천이십이 년 십사 점 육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삼 년 마이너스 이 점 삼 퍼센트로 급감했고 비제조업 분야에서도 도소매와 운수업을 중심으로 크게 하락하고 있습니다. 기업 규모별로도 대기업과 중소기업 모두 심각한 한파가 몰아치고 있으며 연간 영업이익률이 역대 최저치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심각한 상황은 삼성전자 등 국내 대기업들의 실적이 크게 부진했기 때문입니다. 한국은행 기업통계팀장은 주요 대기업들이 포진한 반도체와 석유화학 등 주요 업종에서 성장세가 아주 크게 감소하면서 역대 최저치 수치가 나온 것이라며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등이 적자를 기록하는 등 제조 대기업이 더 크게 악화됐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